오, 저그 대 저그전? 또 동족전이 나와버렸구만.
유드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그동안 유튜브 시청료입니다.
아, 뉴님 아이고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아유, 재밌게 또 잘 보고 계시다고 또 감사합니다.
낭만발키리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낭만님 또 이천오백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압도적인 게임 해주세요.
저그 대 저그전이라 일단은 자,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달콘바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막서치 만원 미션 갑니다.
반달곰님 아이고 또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막서치 만원 미션이요. 보통 이러면은 한 번에 정찰이 됩니다. 저는 상대 일곱 시 아닐까? 어? 자, overlord 찍어주고요. Overlord. 선가스 한번 가볼까? 선가스. 상대가 이제 구드론이면은 그거를 이제 맞춰가기 위해서 선가스 한번 갑니다. 자, 과연 어디 있을까? 어, 이상님도 어서오시고요. 다들 반갑습니다. 드론 하나 찍어주면서 갑시다. Spawning pool을 바로 올려줄 예정이에요. Spawning pool. 그러면서 이제 가스를 천천히 파주도록 합니다. 여기 자원 근데 좀 기분 탓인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자, 드론 계속 찍어줍니다. 일단 부유하게 욕심내서 한 마리 더. 일단은 일곱 시는 없는 것 같고요. 그, 오! 자, 만났으면 상대 이러면은 한시 했다는 거죠? 정찰운이 좋지가 않아요. 정찰운이.
박범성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정찰운이.
못생기면 십만 원.
아유, 범성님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어, 안 준다 마인드시네. 어? 이게 작정하고 안 준마면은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자, 아, 원서치 근데 좀 너무 아쉬운데? 다 보고 있어요, 상대가. 일단 저글링 일단은 계속 찍어주자고. 한 마리만 일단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줄을 잘 세워줘.
나우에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줄을.
파고형 혹시 최근에 나온 프로토스 캐리어 에스에이치 컨트롤 보셨나요?
오, 구드론! 일단 쭉 달려볼까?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기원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거는 봤죠? Hatchery 지어주면서
저저전에서 가장 엽기적인 빌드는 무엇인가요?
hatchery 여기다 지어야겠다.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상대 뭐야, 앞마당이야? 십이 풀. 어, 그거는 뭐 히드라 정도 되겠죠? 저그전은. 저저전 일단 경우의 수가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씨에이치에이엔에스오엘와이유엔님 슈퍼채팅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매 새벽마다 작업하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자, spire 올려주고요. 아이고, 찬솔님 또 만 이천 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인성질 앞으로도 많이 해주세요.
아이고, 또 잘 보고 계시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lair가 일단은 제 그 spire가 좀 더 빠르다는 거죠. 제가 spire가 상대 larva에서 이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이 나오고 있죠. 드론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테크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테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그거 아니냐고? 자, 좀 있으면 일단은 spire가 완성이 된다는 거. 저글링도 일단 추가를 해줍니다. 상대가 이제 only zergling 또 찍어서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이 larva가 과연 저글링일 것 같은데 sunken 하나 일단 미리 지어줄 준비합니다.
버들마을 빵범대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자, 살 일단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형 항상 잘 보고 있어. 유튜브 후원 첨 해봐. 내 처음을 받아줘. 빨간색 하트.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잘 보고 계시다고. 자, 뮤탈 찍고요. 뭘. 자, 견, 바꿔주기. 상대 일단은 뚫으면서 그거 알아 하려고 했지만 입구가 생각보다 많이 단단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씨에이치알에이치 테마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시작 후 아무것도 안하기. 초당 삼천 원 미션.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승리해야 하고 동족전 제외.
아이고, 일단 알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제거를 했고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아와이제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계속 일단 뮤탈 찍어줍니다.
와 물결표 이벤트 당첨됐다고 파고님 알려뷰.
아이고, 또 에이에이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상대는 일단 가난하단 말이지, 여러분들. 가난합니다. 뮤탈 일단 계속 찍어주고 있고요. 계속. 어차피 할 게 없단 말이지, 저글링으로. 가난하게 계속 압박을 해줍니다. 사스포, 오! 잠깐만요. 근데 저글링 일단 꽤 많이 꽤 많아요. 이 해처리를 그래도 이제 지켜줄 수 있겠습니다. 충분히. 자, 뮤탈이 좀 많이 쌓였죠, 여러분들. 그거 하나, 어, 뮤탈이 많이 찍혔다는 것은, 자, 가스 다 빼줍니다. 일단은 미네랄 채취에 집중해줄게요. 미네랄 채취. 드론 일단 다섯 마리 여기 한번 찍어주면서 말이죠. 자, 쓱 갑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뮤탈이 굉장히 많다는 거고요.
초보운전님 슈퍼채팅 삼만 원 감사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상대는.
유튜브 후원 처음 해봅니다.
초보 운전님, 아이고 또 삼만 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잘 보고 있어요.
아이고 또 잘 보고 계시다고 또 감사합니다. 성큰러쉬 들어갑니다. 대놓고 모양을 살짝 이렇게 가볼까? 오! 야, 뭐야, 언제 왔어? 자, 어? 상대가 이제 뒷방을 쳤네요. 한번 취소해주겠습니다. 왜냐면은 나도 그 뒤를 도모해야 되거든. 어? 자, 요거 한번 이제 해주고요. 드론이 지금 다 죽었거든요. 제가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그래서 집중해야 됩니다. 일단은 spire를 한번 깨주도록 할게요. Spire. Spire 빠르게. 자, 좋습니다. 왜냐면은 천천히 이제 찍어줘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요거 한번 이제 해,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돈이 없거든요. 이 친구 뮤탈 뒷방을 쳤단 말이지. 자, 이거를 한번 노려주러 올 거란 말이야. 상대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상황이 일단 애매해졌어. 저, 제가 이제 드론이 좀 많이 잡혔기 때문에 말이죠. 자, 오십 원을 일단 빠르게 모아줘야 된다는 거고요. 떠나기가 또 애매하다는 거지. 자, 떠나는 게 좀 애매합니다. 해처리도 일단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야, 한 마리에서 언제 모으냐. 상대는 드론이 많아요. 그리고 어? 장난치다가 게임이 끝나게 생겼다는 거. 자, 여기서 일단 한번 오겠다는 거죠. 자, 여기 대기 중이죠, 상대.
어떻게든 이제 잡아주겠다는 건데 안 잡히지. 이렇게 뮤탈이 있으면은.
파고형 유튜브 패배각인가요?
자, 좋아요. 좋습니다. 상대 모든 뮤탈 일단은 다 잡아놨고요. 저글링이 또 있단 말이지. 저글링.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펼쳐놔 일단. 레이더만 가동. 레이더만. 상대야 드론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를 좀 견제를 해줘야 된단 말이지, 뮤탈로. 제 본진이 근데 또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lair를 갑니다. 상대 lair. 드론 보충을 좀 더 해줘야 됩니다. 일단 자,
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하나씩.
약사들 커뮤니티에 파고님 처제랑 같은 약대 다닌다는 사람이 파고님 이미 기혼이라고 글 올렸던데 사실인가요?
아유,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사실이라면 결혼 축하드려요.
기운은 아니죠. 자, 옆구리를 일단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포가 좀 많이 아파요. 근데
김경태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스포가 여기 일단 좀 끊어줘야 되긴 하거든요.
재미있는 방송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상대도 일단은 좀 가난하긴 해요. 많이 가난하긴 합니다. 아, 왜 이렇게 짧아? 어?
암시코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자,
이거 지면 이 열정 가능한가요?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어, 좀 많이 짧네, 여러분들. 어? 자, 여기서 회심의 필살기 한번 들어갑니다. 회심의 필살기. 회심의, 뭐야, 어, 뭐야, 스커지가 왜 나왔어? 나 스커지 안 찍었는데? 어이가 없네. 자, 회심의 필살기 성큰러쉬 들어갑니다. 성큰러쉬 타이밍만 일단은 시간만 잘 끌어주자고요. 시간만. 자, 좋습니다. <laughs> 자, 어, 게임이 좀 이상하게 하긴 하지 내가. <laughs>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상대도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리플레이 한번 볼게요. 이거는 얼마나 가난했는지 한번 봅시다. 상대도 좀 약간 그 억울하게 지는 느낌이지. 이렇게 지게 된다면 뭔가 이제 이길 듯 말 듯 하면서 자, 상대는 이제 십이 풀 가스였죠? 아, 십이 풀 가스는 아니고 그 뭐냐, 빌드 한번 볼게요. 앞마당 가스였던 것 같은데, 오버풀. 오버풀 앞마당 가스. 저는 이제 선가스였죠? 선가스. 자, 여기서 일단 체제를 확인했습니다. 레어도 이제 제가 빠를 수밖에 없고요. 자, 다 확인했습니다. 상대는 이제 저글링으로 한번 노려보려고 했겠지만 이제 다 알고 있었죠. 여기서 이제 저글링을 시원하게 찍어줍니다. 저는 이제 spire 좀 있으면 완성. 이득을 많이 봤죠? 이렇게 자리 잡고 있으면은 뚫는 게 쉽지 않단 말이야, 상대도. 자, spire 올라가고요. Spire. 이제 뮤탈이 떴습니다, 여기서. 뮤탈이 떴고요. 상대 이러면서 이제 뮤탈을 찍어줬단 말이지. 여기서 야, 근데 뮤탈 돌아가는 거를 내가 몰랐네. 어? 여기서 이제 좀 털린 게 컸죠. 저는 이제 그 sunken 러쉬를 <laughs> 준비 중이었거든요. Sunken 러쉬 이렇게. 어? 근데 본진에 드론이 다 털렸어요. 드론이. 자, 그래도 일단 다 깨져. Spire부터 먼저 깨줬고요. 자, 상대 본진의 혓바닥. 드론이 한 마리 남았으면 한 마리. 어? 상대는 이 드론을 어떻게든 잡아주려고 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일단 뮤타를 빼놓은 거 예상을 해가지고 다 놨고요. 이 저글링의 어그로 안 끌리죠. 일단 다 시야가 보였습니다. 뮤탈 다 잡아주고 여기서 다 잡아주고 상대 지금 spawning pool도 깨졌, 뭐야, spawning pool 다시 지었네. 이거 깨질 줄 알았나 보네. 깨진 줄 알았나봐. 근데 정신 없다 보니까. 자, 여기서 뮤탈로 또 털어줍니다. 하나씩 이런 식으로 드론이 많이 가난하거든요, 상대. 스코어 하나씩 깨주면서 압박을 해주죠. 뮤탈을 가려면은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가스도 돈단 말입니다. 정신이 없는 상황 상대. 자, 여기서 야, 안 쏘더라. 어? 안 쏘더라. 자, 그리고 이제 드론, 드론으로 또 갑니다.
재훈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드론으로.
혹시 흑운장이랑 이 대 이 팀 엽기빌드 콜라보 어떠세요?
아, 재훈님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둘이서 엽기빌드하면 어떻게 될지 키키으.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일 대일 위주로 해가지고 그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자, 이거를 눈 뜨고 이제 보고 있을 수밖에 없거든. 자, 막을 게 없습니다. 막을 게. 상대 입장에서.
자, sunken이 지어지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또 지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